시간이 계속 흐르니 출발하지.
問題ないよ。即戦即決。
당신들 정말 이렇게까지 막무가내로 나온다면 집.
제가 드리는 정보를 항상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암호 같은 걸 설정해 두는 건 어떨까요?
굳이 힘을 쓸 만한 일은 아닌 것 같네. 언제든 움직일 수 있다.
問題ないよ。これで分かったでしょ。
全員の行動力を奪う。それでいいだろ
나쁘지 않은 곳이네. 나한테 지시하지 마. 한 마리도 놓칠 거라 생각지 마라!
う。命令を無駄だ。
총알은 빠르지만 분쟁이. 오케이, 임무를 수락할게. 오케이, 임무를 수락. 사실 난 사격보다 격투를 더 잘해. 음, 뒷정리도 그게 더 편하잖아?
信号はこれで分かったでしょ。
말 안 해도 알고 있어.
제가 드리는 정보를 항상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해보자고.
당신들의 움직임은 모두 제 손바닥 위에 있습니다.
分かった。目を凝らせ。これこそがイベリアのデストレッツァ。
당신들의 움직임은 모두 제 손바닥 위에 있습니다. 암호 같은 걸 설정해두는 건 어떨까요?
우리가 나설 차례야? 우리가 나설 차례야?
간다!
나의 사고를 방해했 예상대로다.
もう待ちくたびれたぜ。
내 파이팅!
사실 난 사격보다 격투를 더 잘해. 음, 뒷정리도 그게 더 편하잖아?
말 안 해도 알고 있어.
主の名を掲げ、この旗のもとへ集え。うん、こんなセリフを一度言ってみ。
신속히 상대의 약점을 찾아내겠습니다.
총알은 빠르지만 분쟁 해결이 그만큼 빨라진다곤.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예요.
표정 하나하나에 허점이 보이는군요.
나의 사고를 방해했군, 박사.
굳이 힘을 쓸 만한 일은 아닌 것 같네.
정보 수집은 이미 시작하였습니다.
하얀 힘이 포착된다. 서로는 적이 숨어 있을 수도 있다.
숨어도 소용없다.
좋다. 따로 생각해도 네 놈들의 비명은 나의 위광에 지워졌도다.
お前らはもう終わりだ。
제가 드리는 정보를 항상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부 보인다.
내가 아직도 놓지 못한 것들.
좋은 위치로 잡았네.
움직이지 마라.
信号は安定。即戦即決。
안개가 꼈군. 오늘은 운이 별로네.
지시에 따르겠습니다.
나쁘지 않은 곳이네. 나한테 지시하지 마. 어리석은 놈!
일격의 숨통을 끊는 게 최선이다.